아, 상의 나오면은 사실 이제 안 봐도 되긴 하는데 이 원딜전으로 할까? 눈알 아프지 않게? 아, 근데 다상위 갔을 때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당연하죠. 상의 하나 정해서 타이핑했다가 안 되면 다른 상의 가는 거 가능하죠. 아니, 근데 상의 하나 가놓고 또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 궁금해. 맞네. 영원이 제일 만만하네. 설마 그 많은 영원 중에 내게 밴이겠어? 습관적으로 한 볼씩 알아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은 어떻게 깨냐면 조심히 가야죠 뭐. 문 봐도 이거 안 봐지지 않나? 이렇게 보면 되잖아. <laughs> 야, 문 <laughs> 딸 때 조심해라. 내 컨트롤 봤죠? 컨트롤 이렇게 하는 거야, 문 딸 때. 오케이? <laughs> 문이 뭐임? 아무도 문 안 따는 거 아니야? 하나 딱 갔는데 이제 더 이상 안 갈 거면 봐도 되니까. 그쵸, 그쵸. 로로선언하고 봐도 되죠. 상관없어요. 안 되겠다. 징배야, 너가 막아. 야, 설마 에영 갔는데 에영이 밴이겠어? 아니면 아오키지 히든을 만든 다음에 제파 가고 한번 타이핑 쳐볼까? 어차피 망해도 괜찮잖아요. 근데 이제 목숨은 보장 못하긴 함. 그건 성공. <laughs> 그렇긴 해요. 성공한 게 더 문제긴 해. 아카초 가서 타이핑 해보고 안 되면 루저 크제? 그것도 괜찮네요. 그런데 크제가 되지 않는다면? 어우, 땡땡 소리 너무 어지러워. 내 생각엔 미영이 밴일 것 같아요. 모몬가 올리면 보통 첫 전설 아오 히든 아니면 에이스? 많이 가죠. 에이스는 이제 애변해가지고 에영 가도 되고. 아니요, 엄청 구려요. 안 가시는 게 나아요. 공방에서 올리면은 욕먹을 수도 있어서. 아니, 옵저버도 모르죠. 옵저버도 알면 이상한 거야. 이 사람들 화면 보고 있는데 이 사람들 밴살 확인 다 못하잖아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불안하지? 그러니까 마르코 전설 마뎀으로 쓸 수 있는 그게 있나? 사버초 마뎀? 다 이렇게 쓰는 패라서. 이거 봐! 패가 애용이래요. 근데 킹제도 진짜 답 없는 게 킹이랑 검은 수염이 진짜 돌리기가 너무 애매함. 검전 옛날이면 카이도 패에 들어가서 괜찮은데 킹이나 검수 둘 중 하나 버려야 돼요. 아, 마르코 전설이 진짜 마담에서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가스. 하나, 둘, 셋. 빡치게 하네 이거. 하나만 더. 아, 벌써 졸업해버렸어. 이거 뭔 패지? 로저인가?
모르겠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카이누 갔어. 어차피 에영 갈 거여도 저거 필요하니까. 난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 마딘 가는 게 더 편하지 않나. 무슨 전설까지 봐요. 빨리 좀 돌아가라. 아, 나 진짜 안 되면 그 방법 써야 돼. 뭐야, 배 나왔어. <laughs> 안 나왔어. <laughs> 충격의 말을 제대로 잇지 못하네요. 또 배뱅이라고. 붙여 가시면 될 듯. <laughs> 아, 나 눈물 나. 아, 이거 욕 아닙니다. 하얀 새와 그 붉은 게 말하는 겁니다. 아, 저 거짓말 아니고 방금 눈물 고였어요. <laughs> 잠깐만, 아, 나 광대가 턱이 너무 아파. 어허, 같은 팀 신기 건드리지 마세요. 아, 아니면 샘블 가도 되겠네. 샘블 붙여. 뭘로? 아, 나 저렇게 되면 어떡해? 아, 이거 재밌네요. 가끔 컨텐츠 해도 되겠다. 아, 몰라. 내가 언제 그런 걸 생각했다고. 앞뒤 없이 그냥 가는 거야. 난 있을 거야. 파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어떻게 연속 2타로 안 되냐? 어허, 자살 시도 금지. 난죽택 금지. 그죠? 보는 입장에서 꿀잼이죠. 저도 너무 꿀잼이에요. 응, 에영 노벤. 이제 내 차례야.
あなたたちの知的レベル。
어, 악마의 자식 나왔다. 아, 설마. 나 확률 진짜 낮아. 제발 학원 에이스. 다 비켜, 다 비켜. 제발. 에이스.
力に屈したら男に生まれた意味はねえだろ。
나왔다. 네, 수고하세요. <laughs> 아니, 뭐 빠진 듯. 모리아랑 류마이든이랑 라본이랑 페로나랑 가장 중요한 재료인 운이 빠졌네요. 저런.
샘플 <laughs> 늦지 않았어, 지금이라도. 샘플 팩 있네 여기. 아 맞네. 상의 더 안 짜면 확인 가능한데 재미를 위해 확인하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여기는 카페가 많아. 여긴 괜찮은데? 제파를 굳이 갈 필요가 없는데. 그럼 얘 드래곤, 후지, 시류, 류마. 나중에 생각을 해보자.
You shall.
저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은 플랜이 하나 있긴 했거든요. 그 플랜이 뭐였냐면 힘불 마뎀하는 거였어요. 아 진짜 <laughs> 거짓말 아니야. 교환 자유입니다.
What ails?
힘불 밴이면 뭐 검수초 가야지 또. 넌 초월리즘 내가 박아서 없었구나. 45, 55, 85. 저는 못 깰 것 같아요. 문 깰 애가 없어. 저기는 머리가 깨져서. 나 솔직히 이거 샹크스 스턴 쓸 자신이 없어. 아 근데 A형에 1단 1끝이 클리어가 되나? 아까처럼 모를까. 오잉? 어 나왔다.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다 이제 상의 안 올릴 거죠? 봐도 됩니다. 아 힘불 살아있었네. 아 버영밴이었다. 버영밴. 내가 가려고 했던 것도 살아있는데? 사부스도 살아있고. 아 어떻게 부초랑 딱 아까초가 밴이냐? 나후지. 밑에 가지 말아야겠다.
For me and sent along.
이걸로 가자. 다들 재밌었나 보네요.
Time to go. Wait. Humanity is in peril. Well, what are you waiting for? Yes, yes.
아 개새킹 좋네. 개새킹. 욕 아닙니다.
Well, what are you waiting I hate working with each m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Yes.
1.5단? 뭐 들어갈까? 이런 씨!
What is it now?
하는 근데 이거 진짜 깨면은 완전 개 실력자인 거지. 아 여기가 너무 안 찍혀. 안돼! 오 씨.
야, 방금 뭐가, 아, 잠깐만.
Right. Sure.
왜 안 가? 아니, 보냈는데 안 갔어, 얘가.
My powers are ready. Nowhere to hide. Coward. Nowhere to hide. Coward. Right. My powers are ready.
와. <laughs> 돌아온다 했잖아요. <laughs> 아, 근데 오늘 진짜 웃기긴 했어요. 덕분에. 아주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Are there demons nearby?
이 판은 진짜 개새킹 그 자체였음.